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영상 제목 몇십만원 레슨비 받고 시킨 거 못한다고 면박만 주고, 정말 그 레슨을 보니까 정말 계속 뭔가 시키는데 계속 못하니까 왜 그걸 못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회원님 막 이러면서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썸네일도 자기가 가르치는 걸 왜 힘들게, 자기가 못 가르치는 걸 왜 힘들게 레슨 받으러 온 사람 학생 면박만 주냐, 정말 면박만 주다 끝났더라고요. 뭔가 나아진 게 아무것도 없이. 그래서 그냥 저 영상 보면은 알 겁니다. 제가 무슨 소리 하는지. 그래서 뭐 특히 저 영상에 언급하신 분이 뭐 지면 반력 이래가지고 뭐 어마어마한 그 지면 반력의 대가 이렇게 이제 소문이 많이 나신 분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뭐 COM, COP 하면서 이런 식으로 예전에 막 지지스윙 해줬죠. 근데 지지스윙 유행이 끝나니까 이제 지지스윙 언급은 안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뭐 조지카스한테 실제 배우고 막 지지스윙의 이론을 막 가르치려고 하니까 막 이런 동작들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이런 동작 하면 어떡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이 동작을 열심히 해서 스윙을 한다. 당연히 여러분들은 이렇게 칩니다. 당연히 왼쪽 발을 꽉 눌렀다 지면 반력 이러면서 당연히 여러분들은 지면 반력 이렇게 치려고 합니다. 근데 잘 맞았죠? 네, 왜 잘 맞은 것 같아요? 저는 보상 동작을 엄청 잘합니다. 저는 그래도 춤을 췄기 때문에 잘못된 동작이 들어가도 그 0. 몇 초, 그 골프하는 사람들은, 프로들은 그 0. 몇 초 내에 어떻게 내가 뭐 그 스윙을 바꾸느냐 항상 정확하게 가야 된다는데, 저는 0. 몇 초 만에 제 동작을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왜냐, 그런 운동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억지 동작을 하지만 그래도 내가 잘못됐다라고 인지하는 순간에 그 모션을 바꾸면서 어느 정도 잘 맞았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건 해보면 돼요. 자, 여러분들은 그냥 지면을 눌렀다가 이렇게 하는 걸 하면은 요거 해보세요. 진짜 그냥 쿠팡에 뭐 한 10,000원도 안 합니다. 요 발판 요 올라가서 허리 틀, 요거 요렇게 허리 트는 거죠. 실제로 요거 허리 트는 것도 잘 못해요, 여러분들은. 네, 해보면 압니다. 그래서 자꾸 지면을 누르고 지면 반력, 지면을 써야 된다, 하체를 써야 된다, 뭔가 이렇게 가장 큰 힘은 뭐 지구의 뭐 반발력을 이용해야 된다, 뭐 중력, 뭐 이런 소리를 계속 들으면 여러분들 실제로 아까 말한 왼쪽 발을 강하게 누르는 느낌으로 쳐볼게요. 그러면은 진짜 농담 아니고 저는 뭐 춤은 20년 넘게 했고 그래도 골프 구력도 한 13년, 이제 14년 넘어갑니다. 그리고 제 연습량은 일반인들 상상하는 이상의 연습을 많이 해요. 모든 운동을 저는 투어 프로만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어떤 동작이라도 좀 잘 해요. 근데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은 발을 밟는 처럼 아니면 그분처럼 지지스윙처럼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그런 걸 배워서 한다. 그럼 제가 잘 치려고 해볼게요. 그러면 못 쳐요. 내가 지면을 딱 밟는 순간 이게 휠렁울렁한데 이거 어떻게 칩니까? 그래서 제가 저 영상에 결국엔 하라는 소리 요거예요. 지면은 절대 사용하면 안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하겠는데, 골프는 뭐 평지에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양한 환경. 특히 제가 영상에서 말했는데 프로들은 지면을 어떻게 하면 안 사용하려고 합니다. 왜냐? 프로들은 어릴 때 새벽에 라운딩해요. 이슬이 많이 꼈을 때, 미끌미끌할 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뭐 골프장 갔는데 뭔가 이렇게 잔디가 쫙 있고 티박스가 좋으면 모르겠는데 뭐 매트가 깔려 있고 그다음 매트도 풀도 없이 막 미끌리고 이러면 어떡해요? 백스윙 할 때부터 불안하잖아요. 근데 그때 지면 반력한다고 바로 미끄러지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 굉장히 미끄러운 상황, 이슬, 새벽 라운딩을 하면 이슬 껴있는 상황에서 항상 미끄러지는 게, 그게 뭔가 내가 지면을 조금만 사용하면 미끄러진다라고 느끼는 그런 어릴 때부터 연습한 프로들이 자꾸 지면을 안 사용하려고 하니까 어떤 상황, 어떤 라이, 어떤 지면에 뭔가 미끄러움 아니면은 뭐 뻑뻑함 이런 상황에서도 그냥 뭐 그 지면을 안 사용하면은 내가 원래 하던 스윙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잘 보세요. 제가 요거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얼마나 쉽게 쳐요. 요 위에서. 근데 왼발만 올려서 그렇지 여러분들 왼발만 올려서도 못 칩니다. 이거 해보세요. 저는 양발로 <laughs> 올려볼게요. 양발로. 양발로 올리면은 이 난이도가 10배는 더 올라갑니다. 오우씨, 뭐씨. <laughs> 이게 지면이 막 돌아가거든요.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하면 내가 중심을 잡아야지, 어떻게 하면 이걸 유지해야지, 어떻게 하면 지면을, 이렇게 안 해요. 내가 막 이걸 돌아가는 와중에도 이걸 안 쓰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오이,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오이씨. 여기서 내가 조금만 뭔가 쓰면은 삐끗삐끗하니까 안 써야지, 안 써야지, 안 써야지 하면서 이렇게 안 써야지, 안 써야지 하면서 억지로, 억지로, 억지로 내가 그러면 안 쓰려고 노력하면 막 돌아가거든요. 억지로 이렇게 맞춰서 레이업이라도 해야 되고. 이런 상황들이 익숙한 게 프로들, 어릴 때부터 한 프로들이란 말이에요. 안 좋은 상황에서 지면을 안 사용하려고 노력한. 그래서 지면을 안 사용한다. 여러분들 뭐예요? 빙판길에서, 여러분들 빙판길에서 막 스케이트를 탑니까? 아니죠. 뭐 안 넘어지려고 막 이렇게 하죠. 그게 뭐예요? 빙판길은 미끄러우니까 지면을 조금이라도 누른다. 뭔가 빙판길에서 막 지면 반력하면서 걷는 사람이에요. 빙판길에서 여러분들 골프한다 생각해보세요. 막 지면 반력 할 수 있겠습니까? 지면을 안 사용하려고 노력한다. 결국엔 발을 뗀다. 요건 제 멤버십에 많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라는 소리예요. 요거. 제가 저 영상에 아까 뭐 면박마준을 올리는 영상에 뭔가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촥 하라는 것 자체가 계단을 올라가면서 이 계단을 밟아서 올라가면서 이 힘을 굉장히 누르면서 이 계단의 지면을 이용하면서 이렇게 빡 이렇게 하라는 소리가 아니고, 그냥 요 올라가려면 뭔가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면 요 지면이 아닌 여기 있는 지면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면은, 왼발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면 무슨 발을 사용하겠어요? 나는 오른발을 사용합니다. 무의식적으로 올라가면서 치잖아요. 요거 하란 소리예요.
그래서 요거 사가지고 요거 해보세요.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할 때 내가 왼발로 누르는 게 아니고 발만 톡 떼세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만약에 누르는 순간 이게 확 돌아가죠. 어디론가 어디 이상한 데로 막 돌아가죠. 근데 내가 여기서 그냥 아, 이 지면을 사용 안 할래. 발을 툭 뗐다. 그러면 다시 이게 돌아가든 상관없이 다시 정확하게 돌아옵니다. 다운스윙 할 때 발만 툭 떼면 이렇게 편안하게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거 하란 소리예요. 요거. 지면 반력, 지면을 사용하지 말란 소리예요. 그럼 그 지면을 사용하지 않기 위해서 내 몸이 동작을 하는 거예요. 이 지면을 사용하려고 내 몸을 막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유상문 맨날 이런 거 하죠. 지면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하면은 내 몸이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중심을 잡고 밸런스를 잡기, 내가 넘어지면 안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 내가 본능적으로 동작을 하는 게 사람의 운동신경이자 그런 이제 몸의 움직임, 운동역학이에요. 다시 한 번 더 지면을 사용하면 툭 뗀다. 그러면 여기 위에서 불안한 상황에서 7번 아이언 가지고 150m 파3, 저 파3 가서 요거 놓고도 할 수 있어요. <laughs> 농담 아니에요. 요거 하란 소리예요. 요거 하란 소리. 근데 그거를 레슨에서 전부 다 죄다 이야 이렇게 가르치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할 뿐입니다. 세뇌당한 것 뿐이에요. 그렇죠? 조금 더 세게 쳐볼까요? 여기 위에서 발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조금 더 스피드를 내고 싶다. 그러면 이걸 발판을 누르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발판을 사용 안 하기 위해서 내가 조금만 사용하면 넘어지니까 사용 안 하게 발을 툭 뗀다. 떼는 스피드를 올리면 돼요. 볼게요. 뗀다. 오케이. 그러면 더 멀리 갔죠? 10m 늘어났죠? 요거 하라는 소리입니다. 해서 레슨은 정말 농담 아니고 여러분들이 프로들의 레슨 보고 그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 죄다 거꾸로 하면은 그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유튜브 보고 막 몇십만 원 몇 년 기다려가지고 가가지고 여러분들 도망치는 이런 거 배우지 말고 그냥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요것만 하세요. 요것만. 똑딱이를 그냥 발만 톡톡 떼세요. 여러분들은 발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내 몸이 어떻게 되는지 발을 톡톡 떼보세요. 그러면 똑딱이를 어떻게 하는지 발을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쳐요. 근데 발을 떼는 게 습관이 되고 똑딱이가 된다. 그럼 발을 툭 떼고 똑딱이 얼마나 쉬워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똑딱이에서 뭔가 7번 아이언을 쳐내고 드라이버 칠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잖아요. 그런데 그래도 처음 배울 때는 어렵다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이제 이걸 사서 내가 발을 떼면서 치려고 한다 그러면 못 칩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아, 이건 너무 어려워, 나한테 안 맞아, 아, 이건 너무 어려워서 난 다른 방법을 찾을래, 이러면 이거 평생 지면 반력 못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처음에 7번 아이언에 안 맞고 드라이버가 안 맞아도 그냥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배우는 대로 열심히 했듯이 그냥 똑딱이 어느 정도 되면은 이 상태에서 발을 툭 떼면서 풀스윙까지 할 수가 있어야지, 특히 필드 안 좋은 상황, 아까 말한 이슬이 많이 끼거나 매트가 있거나 미끄러운 상황에서 쉽게 칠 수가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서 풀스윙 한번 해볼게요. 그럼 요거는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왼발 했죠? 오른발이 됩니다. 오른발. 오른발도 마찬가지. 이를 누르면 이게 어떻게 돼요? 막 돌아가죠? 오른발도 툭 떼는 거예요. 다운스윙 할 때. 백스윙 할 때 떼는 게 다운스윙 할 때. 다운스윙 할 때 떼면 쉽게 칠 수 있죠. 그래서 지면은 안 사용하려고 노력하면은 내 몸이 제일 그 지면을 잘 사용하게 저절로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지면을 사용 안 해야지. 근데 어떻게 돼요? 저기 영상으로 보면 나는 굉장히 눌러서 굉장히 스쿼트를 하고 뭔가 박차면서 지면을 쓰고 이런 동작들이 슬로우 모션으로 다 보이는 거예요. 난 지면을 사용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이 발을 떼는 건 제가 멤버십에 많이 올려놨거든요. 그리고 지금 영상도 끄고 멤버십에 또 하나, 지면을 안 사용한다는 느낌은 대체 뭐냐? 이건 제가 멤버십에 올려드릴 거라서 뭐 일단 요거 가지고 연습을 하시다가 이게 잘 안 된다 그러면 멤버십에 올려놓은 걸 보셔도 좋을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풀스윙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약간 다치긴 했는데 그래도 뭐 6번 아이언과 볼스피드 56, 캐리가 뭐 166m, 170m 넘게 갔으니 절대 프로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그 프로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어떤 동작을 하니까 그게 나오는 거지 그걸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멤버십 보면 작용 반작용, 어떤 작용을 하니까 내가 발을 떼니까 내가 더 지면을 잘 사용하게 되는 거지 내가 지면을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멤버십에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아마 도움이 또 되는 게 많을 겁니다.